이불에서 뭐 해요? 언니 이불인데? 이거 언니 건데, 이거 언니. 없다 하는 거야, 없다? 언니? 이겼네! <laughs> 어? 리온이? 어딨지? 없다? <laughs> 어? 어디 갔지? 아꿍! 어? 이거 언니 건데. 어? 리온아. 아긴. 아긴네. <laughs> 리온아. 리온아. 헉, 리온이가 어디 갔지? 아꿍! <laughs> 어? 또 없어졌네. 아! <laughs> 어, 어머. <laughs> 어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알까? <laughs> 리안아, 피카츄 봐봐. 언니가 저기 세안 언니가 피카츄 좋아해서 저기 봐봐. 피카츄, 피카. <laughs> 없다? 없다. 엽서 한 장 써주세요. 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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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. 가위 가위. 뽕! <laughs> 어? 어디 갔지? <laughs> 어, 어, 어디 갔지? 리안아. 아.